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전에 있는 비얀트다육화분에 왔습니다. 어, 사장님께서 이번 연말까지 어, 그림 수제 공방 화분들, 토마로분들 네, 이십 퍼센트씩 삼십 퍼센트씩 세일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득템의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거의 뭐 원가와 같이 주시는데요. 자, 명함 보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가 공일공에 팔삼삼오에 일일오오로 주문하시면 되고요. 네, 오만 원 무료 택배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공일 네, 비얀트다육화분에서 직접 만드신 어, 배합토 풍경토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성장용과 달굽용 어, 두 종류가 있는데요. 지금 오 킬로그램씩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인데요. 오 점 오 킬로그램가 실제로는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열한 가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뿌리를 아주 잘 내리게 해주고, 그리고 흙 자체에 네, 살충과 살균이 잘 될 수 있는 아, 그런 성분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육아가를 아주 네, 통통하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배합토라고 하는데요. 비얀트다육화분 사장님께서는 요 흙에다가 직접 다육아가를 다 키우신다고 합니다. 근데 요거를 구매해 가셔서 네, 써보신 분이 어, 다육아가가 정말 건강하고 아주 예쁘게 클 수 있고요. 그리고 여름도 잘 날 수 있는 아, 그런 배합토라고 합니다. 한번 구매해 보셔서 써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배합토와 같이 친환경 천연 칼슘 네, 판매를 하는데요. 하나에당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면 관수하실 때 매달갱이 네, 떨어뜨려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화분위에다가 매달갱이 올려놓으시면 어, 흡수가 된다고 하는데요. 자, 보실게요. 식물 튼튼, 면역력 증가, 생육 촉진, 어, 토양 중화, 방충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네, 흙에 아주, 어, 살균을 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 아이 하나에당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한번 구매해 보셔서 한번 써보시길 바랄게요. 어, 네, 첫 번째 화분 이백삼십팔 번입니다. 요렇게 네 종류가 보이는데요. 자, 삼만 원입니다. 자, 요거 이십 퍼센트 하시면 이만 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네, 굽다리하고 배수구 보시고요. 예쁜 네, 코사지가 달려 있습니다. 뭐 창을 심어도 예쁘고, 네, 군생을 심어도 아주 예쁩니다. 십삼이고요. 자, 높이는 요거 십일 점 오입니다. 자, 이백삼십팔 번이에요. 자, 연보라빛, 네, 검은색 바탕에 아주 네, 꽃 코사지가 너무 예쁜데요. 자, 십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높이는 십이에요. 자, 그리고 배수구, 네, 굽다리 요렇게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요것도 네, 이만 사천 원에 네, 삼만 원 하는 화분입니다. 십삼이에요. 그리고 높이는 십이입니다. 자, 요렇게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자, 삼만 원대 이만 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네, 굽다리가 네, 조금 짤막하네요. 자, 요거 위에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수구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백삼십팔 번대. 자, 요거는, 어, 십이 점 오 나오고 있습니다. 자, 높이는 십일 점 오입니다. 자, 요렇게 이백삼십팔 번 네 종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백삼십구 번대. 네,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요렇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자, 요 아이부터 한번 재볼게요. 요런 아이들이 네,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십이, 아, 십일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 그리고 높이는 요거 네, 십일 점 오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실게요. 자, 이백삼십구 번, 네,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 네, 요것도 네, 코사지 되어 있는데요. 자, 사이즈 네, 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높이는 십일 점 오예요. 주황빛 코사지입니다. 자, 굽다리 요렇게 되어 있어요. 네, 다음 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약간의 거친 질감이 아주 멋스럽죠? 자, 만 육천 원대 요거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삼천이백 원 할인하시면 되죠. 요렇게 자, 십일 점 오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십이 점 오입니다. 네, 굽다리 요렇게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백삼십구 번대 네 번째이네요. 자, 요거는 약간의 아, 빗살 무늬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자, 외경입니다. 외경은 십일 나오고 있고요. 자, 높이는, 어, 십일 점 오입니다. 자, 여기는 십이 되겠네요. 여기는 십일 점 오, 여기는 십이. 자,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 화분은 거의 비슷합니다. 만 육천 원대. 여기만 차이가 조금 나네요. 자, 요거 한번 재볼게요. 똑같은 사이즈 하나만 잴게요. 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높이는 십이에요. 네, 배수구 이렇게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백삼십구 번대, 네, 만 육천 원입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되고요.
네, 다음은 사각 스타일입니다. 이백사십 번이에요. 네, 이백사십 번인데 요거 가격이 네, 삼만 육천 원 되어 있습니다. 와, 네, 삼만 육천 원인데 요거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 한번 재드릴게요. 하나에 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외경은 십칠 점 오이고요. 자, 높이는 십입니다. 요런 아이들 네, 리톱스를 심어도 되고 네, 합식하셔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자, 굽다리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림 아주 거친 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백사십 번이에요. 자, 두 번째 아이. 자, 요런 그림 보시기를 바랄게요. 비슷한 느낌이라서 제가 자, 요거 세 번째 아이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 외경 한번 잴게요. 네, 십칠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십일입니다. 자, 요거 네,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됩니다. 네, 같은 스타일 이백사십 번대 네 번째입니다. 네, 붉은색 바탕에 네, 예쁜 꽃이죠. 네, 요거 네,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되고요. 요거 십팔 나오고 있고요. 자, 요거는 네, 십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연결, 연결 지어서 굽다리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파란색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예쁜, 아, 코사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만 육천 원대. 자, 립톱스를 심으면 아주 멋질 듯 합니다. 이백사십 번. 네, 삼만 육천 원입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고요. 네, 다음은 이백사십일 번입니다. 자, 이렇게 비슷한 느낌이라서 자, 이만 팔천 원대 화분입니다. 자, 요거 배수구 굽다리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네, 굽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 화분이랑 요거는 거의 비슷해요. 네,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외경 한번 재볼게요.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외경이 네, 십일 점 오 나오고 있고요. 저 높이는 어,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뒤에도, 어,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렇게. 다음은 네, 요 아이는 네, 외경 한번 재볼게요. 이만 팔천 원대입니다. 자, 십 나오고 있습니다. 십. 요거는 네, 십칠 점 오입니다. 자, 요렇게. 자, 사이즈 똑같겠죠? 네, 굽다리. 네, 이백사십일 번에 이만 팔천 원대입니다. 네, 다음은 이백사십이 번대 사각 롱분입니다. 자, 요거 한번 보고 가실게요. 배수구랑 네, 굽다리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가격은 요 화분이 사만 원입니다. 아주 다양한데 아, 비슷한 느낌입니다. 자, 사만 원대. 자, 요거 외경부터 한번 재볼게요. 아무 아이나. 자, 요거는 십일입니다. 자, 높이는 십구예요. 십일 곱하기 십구인데요. 자, 요거 첫 번째 화분이에요. 자, 노란 빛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화분이에요. 자, 요거 똑같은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세 번째 화분입니다. 네, 이백사십이 번입니다. 자, 연보라 빛감이 아주 예쁘죠. 자, 요렇게 지-, 거친 질감으로 되어 있고요. 네, 다음은 요거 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자, 이렇게 결이 다 나 있어요. 자, 네 번째이고요. 네, 사만 원대입니다. 자, 요거는 네, 다섯 번째입니다. 자, 노란 해바라기예요. 노란 해바라기. 자, 요거는 이런 식으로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굽 배수구 한번 보시고요. 자, 굽다리 보실게요. 자, 요게 다섯 번째입니다. 네, 요거는 여섯 번째입니다. 여기 거의 비슷한데 요 빨간색이죠? 자, 요렇게 바탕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사만 원대입니다. 자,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는 네, 요렇게 아, 붉은 색감입니다. 자, 바탕 한번 보시고요. 자, 배수구 네, 굽다리 한번 재드리고요. 요거 네, 십일 나옵니다. 외경 십일이고요. 높이는 네, 십구 점 오입니다. 자, 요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실게요. 네, 주황빛입니다. 사만 원대. 자, 십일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죠. 요건 이십입니다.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 마지막 화분이에요. 요거 네, 사만 원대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네, 삼만 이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백사십삼 번입니다. 요거는 아주 큰 사이즈 롱분인데요. 네, 육만 원입니다. 자, 요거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만 이천 원 할인입니다. 맞죠? 자, 요거 아주 큰 사이즈, 네, 네, 배수구 굽다리 되어 있고요. 자, 요거 한번 재볼게요. 네, 요거는 네, 십사 나오고 있습니다. 자, 높이는 요거 네, 이십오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큰 롱분 사이즈. 자, 요렇게 아주 멋스럽습니다. 자, 이백사십삼 번, 네, 육만 원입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되고요. 네, 다음은 이백사십사 번입니다. 요거 가격 만 이천 원대 화분입니다. 자, 비슷해요. 거의 똑같습니다. 자, 요거 한번 재드릴게요. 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높이는 십일 점 오예요. 네, 뭐 십이 곱하기 십일 점 오인데요. 자, 그림 요 똑같은 스타일인데 색감만 다른 것 같아요. 첫 번째, 자, 두 번째 사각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그리고 네, 네 번째입니다. 자, 만 이천 원대 화분이에요. 자, 다섯 번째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건 여섯 번째 원형 스타일입니다. 자, 만 이천 원 가격 같습니다. 자, 여기서 네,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백사십사 번이에요. 네, 다음은 이백사십오 번입니다. 자, 요거 네, 롱분인데요. 네, 요렇게 그림이 그려져가 있습니다. 자, 이거 배-, 구, 그 배수구 굽다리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가격은 사만 원이에요. 자, 한 바퀴 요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뒤에도 다 요렇게 갈색 바탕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 이백사십오 번, 네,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비슷한 스타일 또 하나가 더 보이는데요. 자, 요런 아이들, 어, 요거 외경부터 한번 재볼게요. 자, 외경은 요거 십일 점 오입니다. 자, 높이는 요거 네, 십칠이에요. 십일 점 오 곱하기 십칠입니다. 자, 요거 이백사십오 번, 네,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네, 할인하시면 삼만 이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 굽다리 요렇게 되어 있고요.
네, 다음은 이백사십육 번입니다. 자, 예쁜 집 화분이죠. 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서 할인하시면 돼요. 이십 퍼센트. 자, 이렇게 두 종류가 보입니다. 요 장미꽃이 있는 화분 창문이고요. 자, 이건 집이 배경입니다. 자, 외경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요거 십 점 오입니다. 십 점 오이고, 네, 높이는 십이 점 오입니다. 자, 요 아이도 한번 재볼게요. 요것도 십 점 오이고요. 자, 높이는 요거는, 어, 십삼입니다. 자, 십삼. 아, 요거는 네, 십이 점 오고, 네, 십삼 아니면 십이 점 오입니다. 자, 이백사십육 번이에요. 그럼 할인하시면 요거는 네, 만 이천 원에 구매가 할 수 있는 제품이죠. 이백사십육 번입니다. 자, 이렇게 뒤에는 다 무지로 배수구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스타일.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백사십육 번이에요. 네, 다음은 이백사십칠 번입니다. 자, 가격은 만 원입니다. 요거 할인하면 네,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 외경 한번 재볼게요. 이백사십칠 번입니다. 외경은 요거 십일 점 오이고요. 자, 높이는 요거 십일입니다. 이백사십칠 번이에요. 배수구, 굽다리. 자, 요거 디자인만 다르기 때문에 캡처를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만 원에 네, 판매되는 아이들 팔천 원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 세 번째. 그리고 요거는 네 번째입니다. 자, 여기는 다섯 번째 시원한 색감. 자, 요렇게 이백사십칠 번, 네, 만 원에 판매하는 아이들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백사십팔 번입니다. 자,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되고요. 자, 배수구 굽다리 보실게요. 자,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외경 한번 재볼게요. 네, 외경은 십일 점, 십일 센티미터. 자, 높이는 요거, 네, 십 점 오입니다. 십 점 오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다시 한번, 네, 십 점 오 맞습니다. 십 점 오. 요렇게, 네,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백사십팔 번이죠. 네, 다음은 또 두 번째입니다. 빨간색이죠. 그리고 요거는 세 번째, 네, 노란 색감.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어요. 자, 요거는 네 번째, 파란색. 네, 굽다리, 네, 세 개로 되어 있고 배수구 이렇습니다. 자, 이백사십팔 번, 네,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길 바랄게요. 네, 다음은 이백사십구 번입니다. 자, 가격은 만 원이에요. 자, 요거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네, 요렇게 화분들입니다. 자, 요거 외경부터 먼저 잴게요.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요거 십 점 오이고요. 자, 높이는 네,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이백사십구 번. 자, 이렇게 십 점 오 곱하기 네, 십일 센티미터. 첫 번째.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요거는 네, 십일 센티미터. 자, 높이는 십일입니다. 자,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어요. 배수구. 자, 요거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거 세 번째입니다.
자, 요거는 네, 십일이고요. 자, 높이는 요거 네, 십일 점 오입니다. 비슷한데, 자, 요거는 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자, 십 나오고 있고요. 자, 높이는 십일입니다. 자, 다섯 번째예요. 다섯 번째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네, 십일이고요. 자, 높이는 네, 십이입니다. 요게 조금 더 높죠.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백사십구 번이에요. 네, 다음은 약간 다른 스타일의 집 화분 원형입니다. 이백오십 번이고요. 자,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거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돼요. 요거는 네, 외경 한번 재볼게요. 외경 네, 십일 나오고 있습니다. 자, 높이는 네, 십일 점 오입니다. 자, 첫 번째 네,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예요. 자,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자, 이백오십 번 네, 이렇게 세 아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만 이천 원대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이백오십일 번입니다. 자, 요건 육천 원대 화분입니다. 자, 요것도 이십 퍼센트 하시면 된대요. 자, 요거 저렴하게 네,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십이고요. 자, 높이는 요거는 십 점 오입니다. 자, 똑같은 디자인이고요. 자, 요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큽니다. 요거는 십일이고요. 자, 요거는 네, 십일 점 오입니다. 자, 요렇게 이백오십일 번 네, 배수구 네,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자, 요 아이가 조금 사이즈가 크네요. 쓰기가 좋은 듯 합니다. 자, 이백오십일 번 네, 육천 원대 네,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네, 다음은 이백오십이 번대입니다. 가격 육천 원이고요. 어, 너무 좋죠. 이십 퍼센트 할인 이어집니다. 자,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색감은 파란색, 요거는 어, 빨간색, 그리고 네, 보라색입니다. 자, 육천 원입니다. 자, 이거 외경이 네, 십 점 오입니다. 자, 높이는 요거 십일 점 오이고요. 자, 똑같은 디자인입니다. 색감 똑같고요. 어, 요거 사이즈가 똑같고요. 색감은 다릅니다. 참. 자, 요거 세 가지 색감 이백오십이 번이에요. 네, 여기는 지금 진열을 못 하셨는데요. 요거는 이만 삼천 원대 네, 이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합니다. 자, 요거 한번 재볼게요. 요거는 십일 나오고 있고요. 자, 높이는 십일입니다. 네, 상세한 설명은 네, 문의하시길 바라고요. 자, 여기는 요 아이들, 남자아이, 여자아이 이만 삼천 원대입니다. 자, 요거 하나에 꺼내볼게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굽다리 네 개로 되어 있고요. 이만 삼천 원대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캔디 화분입니다. 자, 요거는 번호가 없이 가는데 한번 캡처하시든지 아마 문의하시길 바랄게요. 만 이천 원대입니다. 자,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되고요. 자, 외경은 요거 팔 점 오 나오고 있고요. 어, 높이는 네, 요 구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자, 만 이천 원대 네, 이십 퍼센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네, 외경 한번 재드릴게요. 네, 외경은 팔 점 오이고요. 요거는 네, 구 센티미터입니다. 자, 굽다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굽다리도 중요하죠.
자, 굽다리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굽다리. <laughs> 죄송합니다. 자, 다음은 N 화분입니다. 요거 이만 원인데요. 자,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자, 외경 한번 재볼게요. 외경은 요거 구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자, 높이는 요거 네, 십삼 점 오입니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자, 요거는 네, 요렇게 굽다리 네 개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림 잘 보시길 바랄게요. 자, N 그림입니다. 이만 원대. 자, 베이스 요렇게 굽다리 네 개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예쁘죠? 자, 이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이만 원. 그러면 네, 만 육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N 화분이고요. 자, 사이즈 말씀드렸죠? 네, 다음 화분은 요거 이만 원대 이렇게 원형 사이즈입니다. 자, 먼저 요 굽다리 보시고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자, 여기 다양한 그림이 있는데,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사이즈 말씀드릴게요. 자, 외경입니다. 외경은 요거 십 점 오 나오고 있습니다. 자, 높이는 요거 십삼 나오고 있어요. 자, 이만 원대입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하시면, 네, 만 육천 원 맞죠? 네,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요것도 뒤에 다양한 그림이 있습니다. 네, N 화분, N 화분과, 네, 여기 캔디 화분. 자, 저 밑에도 한번 볼게요. 자, 저기도 저렇게, 네, 여기도, 그리고 여기는 N 화분인데 저 잠깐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사색에 잠겨 있는 표정. 자, 여기 캔디. 자, 요 화분대 이만 원대입니다. 자, 그러면 만 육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화분은요, 요거 해바라기 화분입니다. 요것도 네, 이만 원대인데요. 원형도 이만 원이고 사각도 이만 원입니다. 자, 요거 잠깐만요. 한번 재볼게요. 요거는 네, 십일입니다. 자, 높이 한번 재볼게요. 높이는, 어, 십사입니다. 자, 굽다리 한번 잠깐 보실게요. 자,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해바라기 원형도 있고, 네, 사각도 있는데, 자, 원형을 한번 재볼게요. 네, 잠시만요. 자, 원형은 요거 십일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높이는 네, 십이 점 오입니다. 자, 이렇게 보실게요. 다양한 아이들 지금 이십 퍼센트, 어, 대폭 네, 연말까지 할인하니까, 어, 요렇게 네, 찍어드립니다. 자, 다음은 요거 네, 어, 캔디 화분 사이즈 조금 큰 사이즈예요. 자, 요거는, 어, 외경 먼저 재볼게요. 자, 외경이 요거 십삼입니다. 자, 높이. 높이는 십칠입니다. 이렇게 세 아이 보이네요. 아, 밑에도 있네요. 자, 굽다리 네 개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요 첫 번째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도 보이고, 혹시 또 다양한 그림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캡처하셔서 보여달라 하시기도 하시고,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격은 요거 가격이 얼마죠? 어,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십 퍼센트 할인하세요. 삼만 원입니다. 네, 요렇게, 어, 소개되는 아이들 다 일일이 소개를 못해서 제가 조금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저 여기 굉장히 저렴한 화분들도 다 이십 퍼센트씩 하니까 요렇게 한 번씩 다 보여드릴게요. 뭐 사이즈, 어, 다 소개를 못 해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요 밑에 네, 요거 큰 사이즈, 네, 너무 큰 사이즈 요거, 어, 캔디 화분입니다. 요거 재주시네요. 자, 외경입니다. 외경은, 어, 십구 점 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밑에 볼게요.
자, 밑에 손 좀 치워주시겠어요? 네, 요 제법 큽니다. 이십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요 가격이 얼마죠, 사장님? 요거? 가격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자, 아, 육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 캔디 앤 캐릭터가 비슷하기 때문에, 자, 사이즈 요거는 육만 원이고요. 자, 자, 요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 네, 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외경 한번 잴게요. 요거는, 네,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십칠이고요. 어, 요거는, 네, 이십삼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육만 원이고요. 자, 요거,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는, 네, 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사만 원대 N 화분 어떤 종류가 있나요? 하고 질문하시면 될 듯한데요. 자, 저기 살짝 보이시죠? 자, 요것도, 네, 사만 원대 화분입니다. 요 캐릭터 화분은, 네, 잘 아시기 때문에 아마 요거 질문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밑에는 캔디도 있습니다. 요렇게 있어요. 네, 다음 화분은 요거 롱분 스타일인데요. 네, 이만 원대 화분입니다. 입구가 십삼 점 오입니다. 자, 높이 한번 재주세요. 높이가, 네, 요거는, 네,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이만 원대예요. 파란 색감이고요.
빨간색.
자, 그리고 빨간색도 이렇게 있답니다. 뒤에 이만 원대 하나 화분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굉장히 긴 사이즈인데 이만 팔천 원대입니다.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고요. 네, 다양한 화분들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혹시나 또 이십 퍼센트 할인하실 때 구매하시고 싶으시면, 네, 전화로 문의하시길 바랄게요. 네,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